오늘은 드라마 연인에서 길채가 구원무와의 혼례를 올리지 않은 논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자 합니다. 최근 연인 십 화가 방영되면서 동네에서 이에 대한 논란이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에서 불거져 나왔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큰 논란 중 하나는 구원무와 길채가 부부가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드라마 내에서 길채와 구원무는 이미 함께 있었고 그들의 관계가 부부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시청자들의 예상과 기대가 크게 컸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둘의 관계가 혼례를 올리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혼례 여부에 대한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의문의 근거 중 하나는 조선시대 법과 관례에 대한 이해입니다. 조선시대에는 결혼에 대한 규정이 경국대전이라는 법전에 근거하였습니다. 이 법전에 따르면 혼수를 받는 것만으로도 혼인이 성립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드라마에서 길채와 구원무가 함께 있었고 혼수를 받은 상황이었다면 그들은 이미 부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라마에서 길채와 구원무의 혼례가 진행되지 않았다는 논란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호기심과 불만을 일으키며 이 두 캐릭터 간의 혼례 여부에 대한 확실한 답이 없다는 점에서 나온 것입니다. 또한 이 드라마가 간 위드 더 윈드라는 소설을 모티브로 삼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 소설의 여주인공인 스칼렛은 두 번의 결혼을 한 후 결국 다른 남자와 사랑에 빠지는 결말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한국 문화에서는 결혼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사회적 사건으로 여겨지므로 이미 혼인한 길채가 다른 남자와 혼례를 올린다면 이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일 것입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 드라마의 작가 황진영은 이 작품을 기획할 때 간 위드 더 윈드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사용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작가는 이 모티브를 새로운 방향으로 전개하고 드라마 연인을 제작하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러한 해석에 따르면 드라마 연인은 간 위드 더 윈드의 이야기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드라마 내에서 길채의 선택과 감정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길채는 혼례를 올리지 않은 이유 중 하나로 자신의 아버지와의 감정을 언급합니다. 그러나 길채는 구원무에게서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주는 마음을 발견하며 그 결정을 내립니다. 이런 감정적인 부분 또한 두 주인공의 관계와 혼례 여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무리하면 연인이라는 드라마에서 길채와 구원무의 혼례 여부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드라마의 내용과 캐릭터 간의 관계, 그리고 조선시대 법과 관례에 대한 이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종 결론은 아직 나오지 않았으며 시청자들은 드라마의 향후 에피소드를 기대하며 논란을 지켜보고 있습니다.